여러분 안녕하세요. 뽐니입니다. 제가 드디어 금발로 <laughs> 대변신을 했는데요. 오늘은 그 과정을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전날 대전에 친구 집 가서 자고 그 다음에 신사역 1번 출구 근처에 있는 로미살롱에서 머리를 했습니다. 바로 보여드릴게요.
안녕.
로미쌤이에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쁜 머리를 해드릴 거예요.
우와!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어요, 여기가. 오픈한 지 4일 됐대요, 4일.
오, 탈색약. 오늘은 이쁘게 탈색을 해드릴 거예요. 두피 쪽까지 같이 하면은 좀 자극이 되니까 처음엔 좀 뺄게요, 이렇게. 모발이 가느셔가지고.
어디서 듣기로는 탈색하기 전에 머리 안 감고 오는 게 좋다 그래서 일부러 안 감았어요.
네. 네. 아, 그죠, 그죠, 그죠. 네, 맞아요.
<laughs>
염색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름져서 오셔도 돼요. 왜냐면 두피가 너무 건조해지잖아요, 샴푸를 하면은.
네.
그러니까 엄청 따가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해야 될 것 같은 느낌?
어, 아, 고개 이렇게 힘 가끔 고객님들이 같이 들어주시거든요. 그러면은 저희가 더 힘들어요. 이렇게 딱 들 때 힘을 그러니까 힘을 같이 줘가지고 이렇게 들어주시는 분들 있어요.
<laughs>
그러면은 뒤에 막 물 들어가고 이래가지고 그냥 편하게 누워 계시면 돼요.
머리가 벌써 노래졌어.
단무지 같죠?
<laughs>
제가 어둡게 했던 적이 있어가지고 얼룩이 져 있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탈색을 들어갈 거거든요. <laughs> 지금 머리색이 잘 빠진 편인데 약간 중국집 머리 색깔이에요. <laughs> 어디 돌아다닐 수 없는 머리 색깔.
창피한.
창피한.
지금 블랙으로 덮었던 데가 계속 붉은기가 돌아서 계속 빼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가 진짜 약을 좋은 걸 쓰나 봐요. 원래 탈색약 바르면 머리 빗질이 잘 안 되는데 여기는 빗질이 잘 돼요. <laughs> 진짜. 저 살면서 언제 또 이런 머리를 해보겠습니까?
하고 있는 거죠?
네.
<laughs> 붉은기를 조금 잡았어요. 이제 이쁜 색깔로 입혀야 될 것 같아요. 금발보다는 <laughs> 얼룩이 있어서 탈색을 또 하기가 좀 그러니까 그냥 염색으로 이쁘게 입혀드릴게요. 짠! 완전 밝아졌다.
너무 예쁘죠?
너무 이쁘죠?
<laughs>
<laughs> 색깔이 완전 틀려. 이제 드라이 해드릴게요.
네.
머리가 진짜 얇아지긴 했다.
원래도 얇긴 한데. <laughs>
그죠, 그죠?